시월 사일 수요일 투데이즈 핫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저의 진심이 왜곡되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배우 이영애 씨가 발표한 입장문의 일부분인데요. 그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영애 씨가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에 오천만 원을 기부한 것에 대해 일각에서 이승만 전 대통령의 잘못을 거론하며 비난의 목소리를 내자 과오를 감싸자는 것이 아니라 화합을 하자는 의미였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북한의 무력 침공으로부터 지켜낸 것에 감사하다는 뜻이었다고 해명했죠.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의 입장에서 자연스럽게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겁니다. 한편 이영애 씨는 비밀을 가진 여성 지휘자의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 마에스트라를 통해 대중과 다시 호흡할 예정입니다. 최근 뮤지컬 프리다 무대에 서며 관객들로부터 뜨거운 호평을 받아온 가수 겸 뮤지컬 배우 임정희 씨. 그가 여섯 살 연하의 발레리노 김희현 씨와 바로 어제 웨딩마치를 울렸습니다. 이날 결혼식에는 가수 테이, 별, 박기영 씨 등 내로라하는 보컬리스트들이 축가를 맡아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죠. 임정희 씨, 인생 이막의 행복함을 더 멋진 노래로 표현해주길 바랍니다. 배우 이솜 씨가 이공이삼 부일영화상의 단독 사회자로 나섭니다. 한 배우가 혼자 진행을 맡은 건 부일영화상이 천구백오십팔 년 출범한 이래 최초의 일이라고 하죠. 당초 이솜 씨는 배우 이재훈 씨와 함께 무대에 설 예정이었지만 이재훈 씨가 건강상의 이유로 함께하지 못하게 됐고 부일영화상 측은 논의 끝에 새로운 남성 사회자를 선정하는 대신 이솜 씨의 단독 진행을 결정했습니다. 이솜 씨 작품에서 보여줬던 당당함을 그대로 살린 매력 가득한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연예뉴스의 자존심, 독특한 연예뉴스. 오늘은 명품 배우들의 그때 그 시절 이야기와 지창욱 씨의 나이벌로 함께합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